방문진료 현장을 떠나 한국일 이사가 제작진을 이끈 곳은 서종면 문우리에 자리 잡은 한 유기농 농원입니다. 이곳에서는요, 양평 의료사업과 관련된 특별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파릇파릇한 작물의 기운이 가득한 하우스 한편에서는 어르신들이 모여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네요. 이분들의 연세가 궁금해집니다.
저요? 네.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34년생이에요, 예. 나이는 몰라, 34년생이는 알지.
나이는 모르죠. <laughs> 많아요. 94세.
96.
우와, 대단들 하십니다. 따로 만나 장수의 비결이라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그런데 어르신들은 농장에 와서 대체 뭘 하시나요?
뭐 철마다 다르죠. 딸기가 있을 때는 딸기로 디저트 만드는 것도 하고, 뭐 단호박이 나올 땐 단호박으로 수프 끓이기도 하고, 또 꽃들 있을 때는 꽃다발도 만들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허브 주머니도 만들고, 뭐 차도 마실 수 있고, 농원이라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농원과 연결된 프로그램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던 걸까요?
어르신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정신도 좋으신데 늘 방 안에 앉아 계시는 걸 지루해 하셔요. 그래서 거기 좀 떠나서 좀 나들이 하기를 원하시고, 그 다음에 자연과 꽃과 또 채소 자라는 걸 보시고 활동도 하시면서 몸도 좋으시고 또 정신적으로 혹은 마음으로도 좋으시기 때문에 그런 프로그램들을 daycare 센터하고 우리 의료사업하고 협력한 거죠.
역시 양평 군민 모두를 위하는 마음으로 세워졌다는 양평 의료사업답습니다. 그러면 이곳을 찾은 어르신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좋아요. 자주 좀 해주세요. 자주 좀 오게. 너무 좋네요. 예.
외출하면 좋죠. 너무 답답했을 때. 외출하면 좋아요.
기분은 많이 좋지. 그게 덜하지 않는 카마. 집에 있으면 또 더 적적하지만은 또 여기 센터 와가지고 여럿이 노니까 또 좋은 데다가 오늘 또 이까지 나와서 더 좋지. <laughs>
이 정도면 만족도 100%네요. 그런데 어르신들의 농원 나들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더 놀랄 만한 일들이 일어나기도 했다네요.
저도 예상치 못했던 건데 옛날에 저희와 잘 알던 분들이 두 분이 계셨어요. 저희를 보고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 저희도 너무 충격이었고 그러거니 하고 그냥 프로그램을 진행하다가 어느 순간에 딱 저희 부모님 알아보시고 눈이 딱 마주치면서 아! 이렇게 하시는데 그때 너무 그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편안한 그 상태에서 서로 같이 그냥 놀고 스트레스 해소하고 이러는 게 확실히 효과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네요. 그런데 이 농원을 운영하는 가족 역시 양평 의료사협의 조합원입니다. 이 집 가족의 역사 또한 만만치 않은데요. 특히 김령 대표의 부친인 김종상 선생은 1990년에 유기농을 시작한 그야말로 양평 유기농 업계의 산 증인이라고 합니다. 그는 왜 유기농을 시작했을까요?
이 망가진 토양을 그저 잘 만들어서 우리 후손들이 그저 지속적으로 여기 이 땅에 살면서 여기서 난 이 농산물을 먹고 지속 가능하게 살 수 있을 그거를 이제 바라보면서 이걸 하는 거죠. 돈 벌라고 하면은 뭐 이거 안 돼요.
음,
왜냐하면은 이 다른 일반 농은 뭐 문제가 생기면 막 이렇게 농약도 치고 막 이래서 저걸 살려다 가지고 막 이제 뭐 수익을 얻는데 우리는 그냥 포기해야 돼요. 나는 그래 지금까지 농사를 하면서 나 이것도 내 땅 아니거든요.
예.
임대예요. 임대에서 제일 허망할 때가 언제냐? 주인이 이 땅을 판다.
아,
나는 열심히 몇 년 동안을 그냥 임대료를 줘가면서 이 땅을 만들어 놨는데 내 생각은 내 땅 이게 아니고 우리 땅.
음.
이거는 전부 우리 땅이다.
후손들에게 건강한 땅을 물려주겠다는 그의 신념은 지역 주민들에게도 건강한 의료를 전하겠다는 양평 의료사업의 신념과도 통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게 이 땅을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